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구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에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니 명년 이때에 내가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심이라. 그뿐 아니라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는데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율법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주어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이스라엘 백성만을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니십니다.
자, 율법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 관계를 맺으실 때에 그 증표로 주신 것이기 때문에 이 율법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속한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해도 뭐 다른 나라, 다른 민족에 속한 사람들이 뭐 할 말이 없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그들과 언약을 맺으시면서 율법을 주신 것은 아니니까요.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이스라엘 백성들만을 위한 구원자로 오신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해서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저절로 구원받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시작하신 이 새 언약의 시대는 그야말로 아브라함의 혈통이라는 그 신분, 또 율법을 받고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다는 그 특권적인 상태, 할례를 받았다는 그러한 표증, 이런 것을 통해서 구원받는 시대가 아닌 것입니다. 이 시대, 이 신약의 시대는 어떤 시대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영접한 자들만이 구원을 받는 그러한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온전히 드러난 시대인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바울의 마음에 큰 근심이 생기고 그치지 않는 고통이 발생했습니다. 자, 왜 그럴까요? 바울은 물론 자기 자신을 이방인을 위한 사도, 즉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도록 부르심을 얻은 그리스도의 사도라고 고백하고 또 우리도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만, 그런데 바울은 자신이 이방인들을 위한 사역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이스라엘 사람이라는 그 정체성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의 순서에 대해서도 아주 깊은 확신을 가지고 있었죠. 그래서 항상 그가 말할 때는 유대인이 먼저고 헬라인, 곧 이방인이 다음이다. 즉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총이 유대인들에게 임했고 그리고 그것이 이방인에게로 확장됐다. 그래서 이 바울의 선교 사역들, 전도 여행들을 보게 되면 그가 어떤 성읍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할 때 항상 그 성읍에 회당이 있는지를 확인하고, 회당이 있으면 그 회당에 가서, 주로 안식일이죠, 회당에 가서 복음을 먼저 증거하고, 회당이 없으면 그 가운데 있는 또 유대인들이나 유대교를 따르는 사람들에게 먼저 복음을 증거하는 그러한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바울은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고 하나님께 먼저 부르심을 받고 이런 너무나 아름답고 복된 특권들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진정 구원에 이르는 유일한 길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를 구주로 영접하는 길에 있어서는 뒤처져 있는 이 동족, 골육의 친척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볼 때 너무 안타까운 거죠. 그래서 바울은 그런 안타까운 마음에 뭐라고 말하냐면 그 사 절과 오 절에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진 특권이 이렇게 대단한데 그들이 도리어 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일에 있어서는 뒤처지는 것을 보면서 탄식하는 거죠. 심지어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저주를 받아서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에 이르기를 원한다. 자, 물론 이런 말을 할 때 바울이 자신이 그리스도에게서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았죠. 왜냐하면 우리가 어제 본 본문에서 바울이 뭐라고 확신 있게 고백합니까? 그 누구도 그 무엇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의 구원을 누구도 끊을 수 없다. 그건 자기 자신에게도 적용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표현, 내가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다. 무슨 말입니까? 내가 이처럼 너무너무 간절하게 나의 동족, 나의 골육의 친척인 이스라엘 백성들의 구원을 위해서 내가 얼마나 그 마음속에 간절한 소망을 갖고 있는지 너희들이 알기를 바란다. 이렇게 편지를 쓰고 있는 것이죠. 일단 지금 이 편지를 받고 있는 사람들은 로마에 있는 교회 공동체의 성도들인데 그 가운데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는 유대인들을 포기해서는 안 된다. 나는 심지어 내 구원이 취소되는 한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동족인 이스라엘 백성들의 구원을 위해서 나는 간절히 바라고 소원하고 기도하고 힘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그 놀라운 특권들에 대해서 사 절과 오 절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자, 그들은 즉 내가 정말 구원받기를 간절히 사모하며 그들이 지금 이렇게 비참한 상태에 있는 것을 보면 내가 너무나 괴로운, 괴로워하는 그 대상이 누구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이다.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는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이렇게 선포를 하는데, 자, 여기에서 양자됨, 이스라엘 백성들이 양자됨을 얻었다. 자, 여기에서 여러분 좀 성경을 꼼꼼하게 읽으시고 이런 교리를 공부하신 분들은 어, 이 양자됨은 세상에 속했던 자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의롭다 하시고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 것. 양자라는 개념이 뭡니까? 원래 내 자식이 아닌데 내 자식으로 법적으로 입양하고 선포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것은, 이 양자됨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만 주어지는 특권인데 왜 이스라엘 사람들, 지금 여기에서 바울이 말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울의 탄식 가운데 있는 사람들, 곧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지 않은 그 유대인들을 포함한 그런 지금 개념이잖아요. 그런데 왜 양자됨이 그들에게 있다고 하는가? 자, 여기에서 말하는 양자됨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여기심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런 신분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율법의 언약을 맺으시고, 즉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녀 삼으신 하나님의 그 구약에 있었던 하나님의 역사, 그 일을 말하는 거죠. 양자됨. 또 이런 내용도 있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고. 여기서 조상, 조상이 없는 사람들은 없잖아요. 그런데 이 오 절 말씀에 나오는 조상들은 이 믿음의 조상들, 구약 성경에 등장하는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신 그 믿음의 조상들도 이스라엘 사람들의 조상들이다. 육체적, 육신으로 따지면, 심지어 육신으로 따지면 예수 그리스도, 곧 우리의 주님도 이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에 오셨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서 나셨다. 그러니 이 영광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렸던 그 영광이 크면 클수록 바울의 탄식은 깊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놀라운 영광을 받았던 이스라엘이 오히려 이 신약의 시대에 와서 복음을 영접하는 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일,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녀들이 되는 일에 있어서 뒤처지고 있으니 얼마나 안타까운 일인가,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폐하여진 것이 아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라고 해서 다 구원받는 것도 아니고 다 멸망하는 것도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도 믿음으로 반응하는 자가 있고 이방인 중에서도 믿음으로 반응하는 자가 있는데, 곧 아브라함의 참 자녀, 곧 구원받을 하나님의 진정한 자녀들은 믿음으로 반응하는 자다. 즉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너의 씨를 통해 내가 너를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하셨을 때에 그것이 문자적으로 육체적인 혈통, 육체적인 민족이 크게 하겠다는 그런 의미라기보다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택함받은 자들이 너의 후손 가운데에 그 씨를 통해서 이루어질 것이다 하고 말씀하시는 거라는 거죠. 자, 아브라함의 씨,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다. 칠 절 말씀 보시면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자, 원래 이 씨라는 표현은, 이 제라라는 이 씨라는 표현은 자손들을 의미하는 거죠. 그런데 이 말을 그렇게 해석하면 이거죠. 아브라함의 자손이 다 그의 자녀가 아니다. 아브라함의 자녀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다. 이게 좀 모순된 말이잖아요. 말 같지 않은 그런 말처럼 들릴 수 있죠. 그런데 무슨 뜻이냐면 아브라함의 육체의 자손들이 다 그와 함께한 믿음의 가문을, 믿음의 계보를 이루는 것은 아니다. 자, 일단 성경의 역사들을 본다면 아브라함의 씨에는 누구도 포함되어 있습니까? 이스마엘도 포함되어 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약속하셨습니까? 내가 너와 세울 언약은 너에게 줄 씨로 말미암을 것인데 그는 이스마엘이 아니다. 내가 사라에게 줄 그 씨, 그 아들을 통해 내가 언약을 이룰 것이다 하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어떤 개념이 나오냐면 하나님의 택하심이라는 개념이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택하심. 자, 하나님께서 누구를 택하셨는가? 하나님은 이스마엘, 십사 년이나 먼저 태어난 이스마엘을 선택하지 않으시고 이삭을 선택하셨습니다. 자, 왜 그러셨을까? 자, 이스, 이스마엘은 아브라함의 육체의 아들입니다. 이 이스마엘을 낳을 때에 아브라함은 팔십육 세였고 사라는 칠십육 세였는데 그때에 사라가 자기의 몸이 자식을 낳을 만한 상황이 좀 안 되는 것 같으니까 자신의 여종인 젊은 애굽 여인 하갈을 첩으로 줘요. 아브라함은 아직 자식을 낳을 소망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마엘이 나왔죠. 그런데 사란, 사라는 자신에게 자식을 낳을 만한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 아직 확신할 수 없는 겁니다. 없다고 말할 수도 없어요. 있다고 말할 수도 없지만 없다고 말할 수도 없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믿음이 없어서 자신의 여종 하갈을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줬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나온 아들인 이스마엘은 믿음의 아들이 아니라 육체의 아들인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이스마엘보다 먼저 이삭이 태어나게 하실 수도 있었지만 그를 도리어 십사 년이나 기다리게 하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께서 왜 그러셨습니까? 아브라함도 사라도 육체의 가능성, 즉 자식을 낳을 수 있는 육체의 가능성이 제로, 영 퍼센트가 될 때까지 기다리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 이삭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그 이삭은 어떤 존재입니까? 육체의 아들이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는 아들, 선명하게 보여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선택은 어느 곳에 있습니까? 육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에 있다. 행함으로 인한 문제 해결이 아니라 믿음으로 인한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일에 우리의 소망이 있다 하는 것을 드러내신 것이죠. 자, 여기에서 계속 지금 바울이 이스라엘의 역사, 구약 성경에 나오는 역사들을 쭉 제시하면서 하나님의 택하심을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 절 말씀 보시면 그뿐 아니라 또한 리브가, 리브가는 이삭의 아내죠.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는데 십일 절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해요. 아직 어머니 그 리브가의 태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인데도 하나님의 택하심을 따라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큰 자는 에서를 말하고 어린 자는 야곱을 말하죠. 그러니까 큰 자, 에서의 후손이 작은 자, 어린 자, 야곱의 후손을 섬길 것이다. 그리고 심지어 십삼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자, 여기에서 정말 하나님께서 뭐 에서를 미워했다, 야곱만 편애하셨다, 이런 개념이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야곱을 선택하시고 에서는 선택하지 않으셨다. 자, 계속해서 지금 이스마엘과 이삭을 비교하고 에서와 야곱을 비교하면서 무엇을 강조합니까? 하나님의 자유로우신 선택, 하나님의 택하심은 하나님의 결정권이다 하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십사 절 말씀에 이런 내용이 나오죠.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자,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왜 이스마엘은 선택하지 않으시고 이삭을 선택하시는가? 하나님께서 왜 에서는 선택하지 않으시고 야곱을 선택하셨는가? 그들이 무슨 악한, 이스마엘이나 에서가 무슨 악한 일을 하기도 전에, 물론 그들이 악한 일을 했습니다만, 그들이 악한 일을 행하기도 전에 하나님의 선택이 이루어지는 것은 불의한 것 아닌가? 이렇게 항변할 수가 있는데 바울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 근거를 십오 절과 십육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좀 어려운 내용입니다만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만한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김을 받을 만한 자를 불쌍히 여기겠다. 사람이 자기가 원한다고 해서, 자기가 열심히 다른 박질 친다고 해서, 즉 자기가 수고와 노력을 한다고 해서 내가 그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내 판단으로 내가 선택하고 내가 그를 통해 일할 것이다. 즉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이야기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그 선택의 기준이 뭡니까? 왜 선하고 악한 일들이 드러나기도 전에 선택하십니까? 굉장히 어려운 문제잖아요. 자, 그 문제를 또 바울은 바로, 애굽왕 바로를 통해서 또 설명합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입니다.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니라 하시느니라. 자, 출애굽기를 읽어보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 그래서 바로와 애굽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다. 이스라엘을 출애굽하게 하셨다. 자, 그러면 이제 하나님을 비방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말할 근거가 생기죠. 아니, 바로가 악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를 완악하게 하지 않으셨습니까? 이스마엘과 에서가 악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택하지 않으시니 그들이 그렇게 삐뚤어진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 책임이 있는 거 아닙니까? 왜 그들이 완악한 마음을 드러내지도 않고 그런 악한 행위를 하지도 않았는데 왜 그들을 버리시고 왜 그들을 완악하게 하셔서 이런 문제가 생기게 하십니까? 왜 편애하십니까? 왜 하나님 마음대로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이 사람을 들어 사용하고 저 사람을 버리시고 그런 논리적인 흐름도 없이 그 불의한 거 아닙니까? 아니라는 것이죠. 이런 논리가 왜 문제가 되냐면 하나님을 우리와 비슷한 존재, 이 피조물인 인간과 동일선상에서 놓고 비교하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예요. 자, 만일 하나님께서 우리와 비슷하게 시간을, 시간의 흐름 가운데 있고 그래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 것들을 보고 관찰하면서 그것이 의로우냐 악하냐, 그것이 선택받을 만한 일이냐 버림받을 만한 일이냐, 그것이 선한 일이냐 혹은 악한 일이냐, 이것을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우리 같은 인간과 같은 그런 피조물이라면 하나님께서 먼저 택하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 마음대로 긍휼히 여길 자를 정하시고 심판하실 자를 정하시고 이런 일들이 불의한 일이죠. 그런 일을 행하지도 않았는데, 아니 그럴 기회도 없었는데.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와 같은 피조물이 아니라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신데 그 사람의 과거, 이미 지나간 과거와 현재뿐만 아니라 아직 경험하지 않은 미래 일까지도 하나님은 아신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과 사람의 결정적인 차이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보시는데 우리의 시간의 흐름 가운데에서 우리의 변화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에 제한된 분이 아니라 시간과 공간을 창조하신 분이시고 모든 것을 다 아시며 그 중심을 꿰뚫어 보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이스마엘의 악함을, 에서의 악함을, 바로의 악함을 이미 다 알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어떻게 사용하시냐면, 그들이 비록 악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악함조차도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 곧 믿음으로 반응할 자들을 구원하시는 일에 선하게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즉 이스마엘과 에서와 바로는 하나님 때문에 악해진 자들이 아니라 그들이 악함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비록 그들은 악하지만 그들의 악함조차도 하나님의 긍휼을 받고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받을 그 믿음의 사람들을 구원하시는 그 일에, 하나님의 그 구원 역사에 이들의 그 악함조차도 들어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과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로서는 도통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에요. 왜? 우리는 하나님을 다 알 수 없거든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여주신 내용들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알 수 있지, 우리가 피조물로서 하나님을 어떻게 다 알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시간과 공간을 창조하신 분께서 그 모든 것을 한눈에 꿰뚫어 보고 계신다는 것을 그렇게 하지 못하는 그런 능력이 없는 우리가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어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계시하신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는 거지, 우리는 지금도 제대로 알 수 없습니다. 우리는 사도 바울의 이 고백을 마음에 새겨야 됩니다. 그리고 성경의 이 가르침을 우리가 항상 염두에 둬야 돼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다른 거 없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믿음으로 응답하는 겁니다. 이스마엘, 에서, 바로의 공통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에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는 자들이라는 것이고, 그것을 하나님은 아셨어요. 미리 아셨어요. 그래서 그들이 믿음으로 반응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고 악으로 행할 것을 하나님은 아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그 사랑에 믿음으로 반응할 자들을 위해서 그들의 악함마저도 들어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루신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확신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까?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는 이 복음으로의 부르심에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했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택함 받은 사람들이다. 하나님 앞에 의롭다 여기심을 받은 사람들이다. 하나님의 구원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그리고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이미, 그리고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데 그 모든 것 속에는 우리가 너무너무 싫어하는 그런 악한 사람들, 고난, 핍박, 부족함, 실패, 이런 것들도 다 포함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를 위해서 일하실 때는 그저 우리가 보기에 좋은 것들, 원하는 것들, 바라는 것들, 갈망하는 것들, 이런 것들만 들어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한 것들, 아니 심지어 우리를 괴롭히는 것들마저도 하나님께서 들어 사용하셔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선, 그 구원 역사를 이루신다. 이런 확신이 우리 가운데 있다면 고난 가운데서도, 고난을 좋아할 사람은 없습니다만 고난 가운데서도 소망을 품고 기뻐할 수 있다. 그 고난 자체가 기쁜 것이 아니라 그 고난을 도구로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선을 이루실 하나님을 소망함으로 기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이고, 그러한 삶의 모습을 가진 자들이 스스로 증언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기쁘심이 된 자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구나. 고난을 당할 때 하나님을 원망하고 비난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자는 스스로 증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을. 그런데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그치지 않고 하나님께서 이 고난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하나님의 그 귀한 선을 이루실 것이라는 것을 믿는 자는 그 믿음, 고난 중에도 인내하며 하나님을 향해 소망을 갖는 그것을 통해서 자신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스스로 증거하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소망함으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그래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고난 중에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소망함으로 그 고난을 통해서도, 그 모든 것을 통해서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증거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앞에 있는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들이 있죠. 그런데 우리 기도할 때 도리어 그 모든 것들이 가장 좋게 하시는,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귀한 도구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복을 경험하는 우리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